이태준의 소설 중에 복덕방이라는 소설이야. 여기 먼저 등장인물이 세 명이 나오는데, 아, 뭘 전, 딸까지 하면 네 명이지. 주요 등장인물이 안초시가 있어. 안초시. 야, 잠깐만. 제목이 복덕방이잖아. 과거의 복덕방은 어떤 거냐면, 뭐 예를 들면 늙은 노인들이 시간 소일하거나 용돈 벌거나 뭐 이 정도의 어떤 그 소일거리에 해당하는 일을 하는 공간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노인들이 머무르는 공간이고 뭐 가-, 집에서 나와가지고 어, 하는 공간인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가 시대가 변하고 있단 말이야. 시대가. 복덕방에서 하-, 그 용돈이라 벌던 그런 시대가 아니란 말이야. 완전 부동산 투기 막 이런 거란 말이야. 이렇게 복덕방의 의미가 달라진단 말이야. 여기서는 지금 서울 변두리에 있는 복덕방이야, 공간이. 서울 변두리. 그리고 여기 네 명의 주인공이 누구냐면 안초시, 서참의, 박희완, 그 다음에 안초시의 딸 안경화가 나오지, 그지? 음. 자, 등장인물이, 주요 등장인물이 네 명인데 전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먼저 살펴볼게요. 일제강점기 시대 때란 말이야. 근대화 과정이라는 게 사회가 변하는 거야. 자, 안초시, 서참의, 박희완 영감, 이 세 사람은 서참의가 운영하는 복덕방에 와가지고 시간 보내면서 지낸단 말이야. 그 참이라는 건 원래 벼슬 이름이야. 이 셋 중에서 제일 시대 변화에 뒤떨어지는 사람이 누군지 그거 생각하면서 읽어야 된다. 안초시는, 안경화의 아버지인 안초시는 사업을 여러, 여러 차례 실패한 다음에 안경을 고칠 돈이 없어. 그래갖고 안경화 딸한테 안경 고친다고 돈을 받아가지고 담배값이 없으니까 담배를 사펴. 아주 궁색하고 초라한 삶을 살아가는 거지, 그지? 음. 근데 이 안경화는 발레리나, 발레리나라고 하는데 무용가로 성공했지, 그지? 음. 그러니까 딸 입장에서는 아버지가 너무 한심해 보이는 거지. 그렇게 불편한 관계를 가지고 살고 있었어. 그리고 서참이는 아까 말한 대로 무한, 구한 말인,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전에 조선 말에 무관이었고 벼슬이 참의였단 말이야. 참의면 아마 훈련대장 뭐 이 정도로 생각하면 돼요. 이게 저 포졸들 군인들 막 훈련시키는 교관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서참이가 복덕방을 열었고 과거에 무관이었기 때문에 참이라는 메시 때문에 서참이라는 이름이고 그렇게 불리는 거야. 그 다음에 박희완 영감이 있는데, 박희완 영감 이 사람은 대서소가 뭐냐면 옛날에는 문맹자들이 많아서 서류를 잘 못 써. 그럼 서류 대신 써주고 돈 받는 대서. 어? 그거 하려고 일제강점기니까 일본어를 알아야 돼. 그래서 막 일본어 공부도 하고 그래. 그래서 이 박희완 영감은 그래도 시대 변화에 뒤떨어지지 않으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돼. 알았지? 음. 여기서 제일 초라한 거는 안초시, 안초시. 음. 자, 재기를 꿈꾸는 박희완 영감, 혹은 아니면 재기를 꿈꾸는 안초시. 자, 박희완 영감으로부터 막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정보를 막 들어. 근데 박희완 영감도 어디서 들었는지 부동산 개발 정보를 안초시한테 알려주는 거야. 그러니까 안초시는 자기 딸이 성공했잖아. 그래서 자기 딸이 돈이 있으니까 그 돈을 투자하라고. 어? 확실한 정보니까. 근데 그 개, 개발 정보가 다 거짓말이었었어. 그러니까 안초시 입장에서는 딸까지 거액을 투자했는데 이게 다 사기였단 말이야. 딸한테도 피해를 입혔지. 그래서 결국 자살한단 말이야. 자살. 그러면 자살했어. 그러면 시대변화에 뒤떨어지니까 자살했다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서 부정적 인물은 누구냐면 안경화야, 딸. 아버지가 죽었어. 비극적으로 자살했단 말이야. 그러면 슬퍼하고 그 아버지의 죽음을 애도하고 막 이래야 되잖아. 그게 아니라 어 아버지가 자살했다는 그, 그 불편한 진실 때문에 자기가 피해를 보면 어떡하지? 막 이렇게 막 노심초사 두려워한단 말이야. 이제 그때 서참이가 뭐라 그러냐면 안초시의 장례식을 성대하게 치르자.
그러면 안경화 입장에서는 자기 아버지 장례식을 성대하게 치른 거잖아. 그러니까 죽은 아버지에 대한 예의다. 이게 아니고 자기한테 뭐 명예, 명예가 훼손될까 봐. 어? 그렇게 하면 아주 근사하게 장례식을 치르면 뭐 안경화 딸도 아, 훌륭한 효녀가 되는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꼬셔갖고 장례식을 한단 말이야. 근데 여기 지금 보면 마지막 장례식에 참여한 사람이 서참의, 박희한 영감. 자, 근데 보니까 안경화는 아버지의 죽음을 슬퍼, 본질적으로 슬퍼하지 않았는데 여기 와가지고 연기를 한단 말이야. 슬픈 연기를. 알았어? 어. 그걸 보면서 어, 노인네 둘이 박희한 영감하고 서참이가 그 안초시를 생각하면서 안경화 딸을, 딸에 대해서 아, 저렇게까지 할, 하면 안 되는데 하면서 어머니 불쾌한단 말이야. 그게 끝이야. 내용이 전부 다. 그래서 안초시는 시대에 적응하지 못하는 인물로 나와 있고요. 사기를 당해가지고 자기 딸까지 망하게 하는 인물, 끝내 비극적으로 자살하는 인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서참이는 구한말 무관 출신이어서 참이라는 벼슬 때문에 서참이라고. 그래서 그 사람이 복덕방 차리는 바람에 안초시하고 박희한이 와서 소일거리를 하는 거야. 박희한 영감 그래도 나름대로 일제강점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일본어 공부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어디서 잘못된 소식을 들어서 안초시의 파멸을 만들게 되는 인물이 되는 거야. 안경화는 아까 얘기한 대로 안초시의 딸인데 이중성, 위선적인, 부정적인 인물. 아니, 자신의 아버지의 죽음보다 자신의 사회적 명예가 더 중요하다고 여기는 인물로 나온단 말이야. 그게 안경화라고. 자, 이 소설은 지금 금방 얘기했듯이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소설이야. 그럼 이럴 때 내용상 무슨 소설이라 해야 되냐면 세태소설이라고 하는 거야. 당대 현실을 비판적으로 성토하고 있는 소설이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까지 살아서는 안 되는데. 안경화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본질적으로 혈육이라, 혈육, 그 아버지하고 딸 사이에 가져야 되는 정서적 유대감 이런 것들이 다 사라진 게 현실이다. 알았니? 아버지의 죽음마저도 자신의 명예가 훼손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알았니? 그렇게 어, 위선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는 안경화를 비판하고 있는 거야. 천구백삼십 년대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동산이 더 이상 소일거리가 아니고 용돈벌이가 아니라 여기 무슨 부동산 회사가 나와서 대대적인 투자 개발 막 이런 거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노인들이 과거에 복덕방을 가지고 달라진 세상에 적응하기 힘들겠지, 그지? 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 안초시, 안경화 세대 간의 갈등 맞죠? 안초시는 좌절하고 안경화는 끝까지 딸로서, 자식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 것들을 얘기한다. 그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 대부분의 전개는 대화야, 대화. 등장인물들 간의 대화, 그리고 등장인물의 행동 묘사, 이걸 가지고 간단 말이야. 본문 봐봐, 본문. 자, 본문 어느 부분인지 잘 확인하고 들어가자. 초시는 안초시를 말하는 거야. 이날 저녁에 박현 영감에게서 들은 이야기를 딸에게 하였다. 딱 한 줄 읽으니까 어느 부분인지 알겠지? 박희한한테 개발, 부동산 개발 얘기 듣고 와서 딸한테 하는 거야. 야, 이거 투자하면 거액을 번대. 땅, 땅이 어디, 뭐, 저 북한 평양 개성 막 이, 거길 거야, 아마. 이야기를 딱 듣는단 말이야. 음. 안경화는 성, 성공한 현대무용가야. 음. 자, 실패를 했을지라도 그래도 십수년을 상업계에서 논 안초시라. 자, 상업계면 지금으로 말하면 뭐야? 뭐 회사, 경영, 경제 이런 거야.
안초시라 출자를, 자본을 투자하는 걸 출자라고 그러지. 권유하는 수장만은 딸이 듣기에도 딴 사람인 듯 놀라웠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안초시가 옛날에 사업도 하고 많이 실패했다 그러잖아. 그러니까 그 사업한 경험이 있으니까 딸을 거액을 투자하라고 돈을 내라고 하는 그 설득을 할 거 아니야. 근데 아주 기가 막히게 했단 말이야. 안경화 딸이 봤을 때 우리 아버지 맞아? 우리 아버지가 아닐 정도로 아주 말빨이 좋았다는 얘기지, 그지? 깜짝 놀랐어. 딸은 즉석에서는 가부, 아니, 투자할까 말까 말하지 않았으나 그의 머릿속에서도 이내 잊혀지지 않았던지. 이 말은 뭐야? 아버지의 설득, 땅 투자, 부동산 개발, 이게 머릿속에 남아있는 거야. 다음날 아침에는 딸 편이 먼저 이야기를 다시 꺼냈고 초시가, 안초시가 박희한 영감에게 묻던 이상으로 시시콜콜이 캐어 물었다. 관심의 표현이잖아. 적극적으로 안경화가 지금 부동산 개발에 대한 그 설명을 다시 묻는 거야. 그러면 초시는 또 박희한 영감 이상으로 손가락으로 가리키듯, 자, 잘 생각해봐. 박희한 영감이 안초시한테 설명한 거고 안초시가 안경화 딸한테 설명한 거야. 어? 그러니까 안초시는 들었을 때는 딸 입장이고 딸한테 말할 때는 박희한 영감 입장에서 얘기한다는 얘기야. 알겠지 무슨 말인지? 음. 소상, 소상히 설명하였고 일 년 안에 청장을 하더라도, 자, 청장, 거기 청장이 이제 그 하더라도 최소한도로 오십 배 이상의 순이익이 날 것이라 장담 장담하였다. 그 거기 나와 있는 청장이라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 여기서는 그 의미가, 예, 의미가 어떤 뜻이냐면 그 투자를 했잖아. 어? 투자를 했다는 얘기는 투자를 하고 난 다음에 어, 나중에 되팔 거 아니야, 그지? 비싼 값으로. 그러니까 청장이란 말은 청산, 결산 뭐 이런 뜻이야. 어. 그러니까 자기가 산 땅을 팔면 그렇게 수-, 적어도 순이익이 오십 배 정도 날 거다 라는 얘기야. 음. 그러면 상대방인 안경화는 음, 솔깃하겠지, 그지? 딸은, 어이 봐, 딸은 솔깃했다. 사흘 안에 연구소 집을 어느 신탁회사에 넣고, 자, 연구소 집 이런 거 다 담보로 잡는 거야. 부동산 담보. 땅을 사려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 현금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 담보로 집을, 연구소를 놓고 집을 넣고 돈을 빌리는 거야. 그래서 삼천 원을 돌리기로 했다. 저 삼천 원은 땅 살 거야. 초시는 금시발복이나 된 듯 뛰고 싶게 기뻤다라고 해서 금시발복이란 말은 여기서는 어떤 일이, 음, 어떤 일이 이렇게 쫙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다시 복이 돌아온다 그런 얘기야. 마치 복을 받는 것처럼 복이 돌아온 것처럼 기뻐했다 그런 얘기야. 서참이 이놈 날 은근히 멸시했겠다. 자, 자기가 이제 벌써 땅 투자해가지고 우리 딸이 오십 배 순이익을 얻은 것처럼 서참이가 자기 복덕방 운영한다고 자기를 괄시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내 굳이 널 시켜 네 집보다 난 집을 살 테다. 난 집은 더 좋은 집을 살 거다. 내깐 놈이 천생 각회지 별거냐. 각회 밑줄 쳐봐. 음. 이게 복덕방의 옛 이름이야. 원래 이름 각회라고. 옛날에는 복덕방도 없었고 그냥 집에서 이렇게 중간중간 네, 물건 팔 사람 살 사람 이거 해가지고 하던 게 각회란 말이야.
자, 그래봤자 너무 각해박해야. 서참이를 멸시하는 거야, 이번에는. 어, 안초시 입장에서 그동안 당했던 멸시 때문에 내가 우리 딸이 땅 투자해가지고 돈 벌기만 해봐. 어, 그럼 그래가지고 멸시하고 있다. 그러나 신탁회사에서 돈이 되는 날은 웬 처음 보는 청년 하나가 초시의, 초시의 앞을 가리며 나타났다. 그는 딸의 청년이었다. 딸의 청년. 그러면 딸하고 사귀는 여잔가 봐. 아, 사귀는 남자. 어. 딸은 아버지의 손에 단 일 전도 한 푼도 넣지 않았고 꼭 그 청년이 나서서 돈을 쓰며 처리하게 하였다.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으로 말하면 비서 정도 되겠지, 그지? 어. 그 청년을 통해서 투자를 하는 거야. 아버지 못 믿으니까. 안초시. 처음에는 팩 나오는 노여, 노여움을 참을 수가 없었으나 며칠 밤을 지내고 나니까 적어도 삼천 원의 순이익이 오륙만 원은 될 것이라 만 원 하나야 어디로 가랴 나한테 오겠지. 우리 딸이 자 삼천 원 투자해서 오륙만 원 벌면 만 원, 만 원은 나한테 주겠지? 자기 몫으로 한 만 원 떨어지겠지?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참아야지. 화가 나도. 노여워도 참아야지. 그래서 타협이 생겨서 타협은 뭐야? 화를 내지 않고 아니 참는 거지. 화를 낼까? 말까? 뭐 이런 거에 타협이란 말이야. 그 타협은 그거야. 안초시는 으실으실 그 이를테면 사위 녀석 격인 청년의 뒤를 따라 나섰다. 자존심 상하지만 따라 나설 수밖에 없어. 뭐 오륙만 원 벌면은 나한테 한 만 원쯤 주겠지. 그래서 분노를 참고 있는 거야. 자, 일 년이 지났다. 시간의 경과. 음. 모두 꿈이었다. 아유, 아예 직접적으로 나왔네. 꿈이라도 너무 악한 꿈이었대. 그럼 결국 뭐야? 개발, 정보 그거 다 가짜라는 얘기고 투기 망했다는 얘기지, 그지? 삼천원치 땅을 사놓고 날마다 신문을 훑어보며 수소문을 하여도 거기는 축항이 된단 말이 신문에도 소문에도 나지 않았다. 축항. 그러면 이게 지금 바닷가 쪽에 어떤 그 항구 있잖아. 어? 축항이라는 게 원래 항구를 구축하는 거니까 항구 쪽에 땅을 산 거야. 근데 아무리 신문 기사를 찾아봐도 무슨 어, 거기서 나온 대로 소문을 들어봐도 항구가 만들어질 기미가 안 보이는 거야. 용당포와 다사도에는 땅값이 삼십 배나 올랐으니, 그러니까 항구가 어디라고? 투자한 데가 아니고 다른 데, 어디 용당포하고 다사도에 항구가 생긴 거야. 그래서 오십 배가 올랐느냐 하고 졸부들이 생겼다는 소문이 있어도 여기는 여기 지금 여기 땅 투기한 곳은 감감무소식 소식일 뿐 아니라 나중에 역시 이것도 박희한 영감을 통해서 알고 보니 그 관변의 모씨에게 박희한 영감으로부터 속아 떨어진 것이었다. 그러면 결국 박희한 영감이 일부러 사기친 게 아니고 박희한 영감도 의도하지 않게 속은 거지. 거짓 정보를 듣고 그걸 진짜라고 안초시한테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박희한 영감은 나쁜 뜻은 없었던 거지. 자기도 속았으니까. 왜냐하면 박희한 영감도 아마 땅을 샀을 거야. 음. 축항 후보지로 축항까지 하기는 하였으나 무슨 결점이 있었는지, 땅 사는 데가 있잖아. 항구가 될 뻔했어. 근데 무슨 결점이 있었는지 중지되고 마는 바람에 너무 기민하게 거기다 땅을 샀던 그 모씨가 그 땅 처치에 곤란하여 꾸민 연극이었다. 그럼 뭐냐면 저 모씨가 있잖아. 땅을 샀어. 항구 들어온다는 정보를 가지고. 근데 보니까 안 들어온대. 빨리 팔아야 돼. 박희한 영감을 통해서 안초시 안경환한테 판 거야.
이건 자기 손해 안 보려고. 그래서 박해한 영감도 피해자가 됐단 말이야. 자, 돈을 쓸 때는 일 원짜리 한 장 만져도 못 받지만, 그러니까 왜 뭐 딸의 청년 있잖아. 그 사람을 통해서 했으니까 돈 한 번 못 만져봤지, 안초시는. 그 다음에 벼락은 초시에게 떨어졌다. 모든 원망은 아버지한테 하는 거야. 지금 안경화가. 서너 끼씩 굶어도 밥을, 밥 먹을 정신이 나지도 않았거니와 밥을 먹으러 들어갈 수도 없었어. 그러면 집에도 못 들어가는 거지. 자기 때문에 자기 딸이 거액을 손해봤잖아. 자, 다 자기 탓인 것 같아가지고 눈치 보여가지고 들어가지도 못하고 굶고 있는 거야 지금. 재물이란 친자간의 의리도, 여기서는 아버지와 딸 간에도 의리도 배추 및 도리, 도리듯. 자, 배추를 딸, 배, 배, 배추를 수확할 때 어떻게? 부엌칼 들고 밑에를 싹둑 자르지. 그게 그 도리는 거야. 한 단칼에 그냥 알아니? 음. 도리듯 하는 건가? 한식할 뿐이다. 그러니까 안경화 딸이 있잖아. 아버지를 있잖아. 완전히 그냥 완전히 배척시켜버리는 거지. 어. 다 아버지 때문이야 이런 거니까. 중, 중작부분 줄거리. 서참이가 실의에 빠진 안초시를 위해 위로하지만 결국 안초시가 죽음을 택하고 만 것을 발견한다. 자살. 됐지? 파출소로 갈까 하다 그래도 자식한테 먼저 알려야 되겠다 하고 말만 듣던 그 안경화 무용연구소를 이게 지금 안초시가 평소에 서참이하고 박해한 영감한테 우리 딸 현대무용가로 성, 성공했고 어디 어디 연구소 무용연구소가 있어 얘기를 많이 했단 말이야. 찾아가서 안경화를 데리고 왔다. 딸이 한참 울고 난 뒤이다. 관청에 어서 알려야지. 아니야요. 아시, 아스세요? 아스세요? 그러지 마세요. 이런 거야. 딸은 펄쩍 뛰었다. 아스라니? 아니라니? 그러지 말라니? 저, 저라니? 저, 제 명예도 좀 생각해 주셔야죠. 아버지가 자살했다 그러면 제가 얼마나 사람들한테 손가락질을 다, 당하겠어요. 그러면 안경화의 성격, 단적으로 하면 뭐야? 이기적, 이해타산적, 이해타산적이 계산적이라는 얘기야. 하고 그녀는 애원하였다. 명예? 안 될 말이지. 명예를 생각하는 사람이 애비를 저 모양 자살하게 만들어 세상을 떠나게 하냐 말이야. 라고 안초시가 죽은 거 딸 때문이야. 안경화한테 질책을 하는 거야. 그랬더니 점점점 아무 말 없지. 안경화는 엎드려 다시 울었다. 그러다가 나가려는 서참이의 다리를 끌어안고 놓지 않았어. 왜냐면 도와달라는 얘기야 지금. 매달리는 거야. 자기 명예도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라고 충고를 기다리는 거야. 그리고 절 살려주세요 소리를 몇 번이나 몇 번이나 거듭하였다. 그럼 비밀은 내가 지킬 테니 나 하자는 대로 할까? 네네. 그래서 서참이는 다시 앉았다. 부친 안초시를 위해 보험 든 거 있지? 그랬더니 네, 간이보험이야요. 음. 지금은 무슨 생명보험 이런 거 얘기하는데 저 때는 간이보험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어, 보험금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알았어? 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정식으로 계약한 게 아니야. 간단하게 계약했다. 그래서 간이, 우리 간이소 뭐 이런 거 얘기하잖아. 그지? 간단하게 계약을 했다. 뭐 그런 보험이 있긴 해요. 라고 얘기했어. 자, 그랬더니 자, 그럼 간이보험인데 무슨 보험이든 얼마나 타게 되노? 사백팔십 원이요. 자, 부친을 위해 들었으니 부친을 위해 그 돈 다 써야지. 아, 그럼요.
에, 그럼 돌아간 이가 안초시가 늘 속사슬 이, 입고퍼 했어. 속 내복을 입고 싶어 했다고. 그래서 상등 털 사스를 사다 입히고, 시신한테 사스를 내복을 사다가 입히고 그 위에 진견으로 수의를 일습한다. 진견으로 수의를 일습한다. 우리 저기 어, 염하는 거 있잖아. 수습하는 거. 그러니까 어, 시신을 잘 꾸미라는 얘기야 지금. 평소에 입고 싶었던 속사스도 입히고 위에는 진, 진견으로 다, 어, 일, 일습 구색을 맞춰가지고 사람들이 봤을 때 아, 그래도 마지막까지 어, 죽은 사람을 위해서 아버지를 위해서 뭔가 하는구나 이렇게 느껴지게 알았지? 그래서 선산이 있나 묻힐 데가 묻힐 데가 그랬더니 웬걸요 선산은 없어요 라고 얘기했어. 그럼 공동묘지라도 특등지로 돈을 더 주고 좋은 곳으로 널찍하게 사가지고 장례식을 장대하게 해야 말이지. 초라하게 해버리면 내가 그저 안 있을 게야. 나도 참지 못하겠어. 그러니까 마지막이니까 제대로 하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잡아봐. 내가 초라하게 초라하게 장례를 치르면 내가 그저 안 있을 거야. 이 말은 협박이야. 무슨 협박이냐면 안경아 이 너 딸이 말이지 아버지 죽음에도 자기 명예만 따졌다. 이런 거 다 말해버린다고 얘기하는 거지. 네, 그래서 하고 안경화는 그제야 핸드백을 열고 눈물 젖은 얼굴을 닦았다. 이 말은 아버지의 죽음에 대한 슬픔보다 자신의 명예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떠오르니까 안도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머릿속에는 온통 자기 명예 지킬 것만 생각하고 있는 거지. 안초시의 소위 영결식은 장례식은 그의 딸의 연구소 마당에서 열렸다. 서참이 박희한 영감은 술이 거나하게 취해가지고, 왜냐면 친구가 죽었으니까. 박희한 영감은 음, 박희한 영감이 무얼 잡혀서 가져왔다는 부의 이원을 서참이가, 부의는 부조금이지, 그지? 무얼 잡혔으니까 이 지금 박희한 영감도 땅 자기도 투자했다가 다 망해가지고 가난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친구가 죽었으니까 부조금을 내야 되는데 낼 게 없으니까 뭐 물건 맡기고 빌려가지고 왔다는 얘기야. 장례, 장례비가 넉넉하니 자네 돈 그 계집애 줄 거 없네. 음, 그러니까 이 부의금 내면 누가 받아? 딸이 받는 거잖아. 어? 보험금을 해가지고 장례비 넉넉하니까 그거 부, 부의금 내봐야 다 안경화 가져가는 거야. 그럼 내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야. 하고 우선 술집에 들러, 들러 거나하게 곱빼기를, 곱빼기들을 한 것이다. 그래서 어, 안경한테 갈 돈 아까우니까 술이나 먹자 그래서 술 먹은 거야. 그러니 영결식장에는 제법 반반한 조객들이 모여들었다. 예복을 차리고 온 사람도 두엇 있었다. 모두 고인을 알아본 것이 아니오. 그럼 누구 때문에 온 거야? 안경화 딸 무연, 무용가 안경화를 보아 온 사람들 같았다. 그러니까 얘, 얘는 여기 온 조문객들은 안경화 때문에 온 거고 안초씨를 본 사람들이 아니야. 그러니까 진정한 의미에서 조문을 온 게 아니지, 그지? 음. 고인의 슬픔을 알아오는 사람인지 덩달아 기분으로 오는 사람인지 울음을 삼키느라고 끽끽대는 끽끽하는 사람도 있었다. 그럼 결국 여기서는 지금 고인이 돌아가신 거에 슬픔의 울음이 아니고 덩달아 우는 사람도 있었고 그거 참느라고 삼키느라고 끽끽하는 사람도 있었어. 안경화도 제법 눈이 젖어가지고 신식 상복이라나 공단 같은 새까만 양복으로 관 앞에 나와 향불을 놓고 절을 했대. 이거 이거 이게 뭐냐면 지금 안경화가 음, 괄호 묶고 봐. 안경화도 제법 이거 또 절을 했다. 괄호 묶고. 이게 지금 작가가 어? 안경화를 안경화의 행동을 묘사하고 있는 거야. 근데 딱 느낌이 뭐야? 부정적이지, 부정적. 부정적이지.
자, 그럼 그 뒤를 따라 한 이십 명이 관 앞에 와서 꾸벅거렸다. 그리고 뭐라고 짓거리고 나가는 사람도 있었다. 전부 다 형식적으로 찾아와서 안경화 때문에 온 사람들이고 안초씨의 죽음을 진정으로 슬퍼서, 슬퍼하는 사람들이 아니란 말이야. 그리고 딸 안경화마저도 무슨 공단 같은 새까만 양복으로 관 앞에서 향수를, 어, 허세, 허세, 허세라고 하면 좀 그렇고 아무튼 그런 거 보고 가식적인, 그래. 가식적이고 형식적인 지금 역할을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들의 분향이 거의 끝난 듯 하였을 때 에헴 하고 얼굴이 시뻘건 서참이도 한마디 없을 수 없다는 듯이 있다는 듯이, 그지? 음. 왜냐면 화가 났어 지금. 아까 그 작가가 안경화에 대해서 부정적인 어떤 비판의식이 느껴지는 내용이 있었잖아. 그것처럼 서참이도 안경화에 대해서 그런, 그런 걸 느꼈단 말이야. 그러니까 분노하고 있는 거지. 뭐라 하냐면 향을 한 움큼이나 집어놓아 연기가 시커멓게 올려섰더니 불이 일어났다. 후후 불어 불을 끄고 수염을 한번 쓰다듬고 절을 했다. 그리고 다시 엠 하고 하더니 조사를 했다. 조사. 우리가 보통 그 돌아가신 분한테 뭐 얘기할 때, 어, 이야기하는 거야. 어? 조문해가지고. 자, 뭐라고 했나 볼까? 나 서참일세 알겠나? 응, 자네 참 호살, 호살세 호사야. 어, 왜냐면 장례식이 성대하게 장대하게 치러지니까. 잘 죽었느니 자네 살, 살았으면 이만 호살 해보겠나? 죽었으니까 이렇게 성대하고 장대한 장례식을 치르지. 호사야 호사. 알았니? 인전 안경다리, 안경다리 고칠 걱정도 없고. 안경이 부러졌는데 고쳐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안경다리 고칠 값을 받았어. 담배값이 없으니까 그걸 담배를 핀 거야. 알았니? 어. 아무튼지 하면서 조사를 한 거지. 돌아가신 안초씨한테 얘기한 거야. 하는데 박희한 영감이 들어서더니 이 사람 취했네 그려 하며 서참이를 밀어냈다. 음. 왜냐하면 여기서는 자, 비밀을 알고 있는 게 서참이하고 박희한 영감이잖아. 근데 지금 서참이가 술 먹고 와가지고 다 불어버릴 것 같아. 안경화에 대해서. 왜냐면 안경다리까지 얘기 나왔으니까 어? 막 그 살아생전에 딸한테 구박받은 거, 밥도 못 얻어먹은 거, 막 이런 얘기 다 해버리면 이게 또 완전 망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박희한 영감이 서참이를 말린 거지. 점점 심해질까 봐. 박희한 영감도 가슴이 답답하였다. 왜냐하면 저렇게 죽은, 아니, 안초씨의 죽음을 보니까 뭐 슬픈 거야. 화가 나고, 알았니? 어. 분향을 하고 무슨 소리 한마디, 한마디 했으면 속이 후련히 트일 것 같아서 잠깐 멈칫하고 서 있어 보았으나 말하고 싶은데 으 하면서 하고 울음이 먼저 터져 그만 나오고 말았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 장례식에, 장례식장에서 진정한 조문은 두 사람밖에 없었다는 거지, 그지? 딸도 아니고 딸을 보러 온 조문객도 아니고. 뭐 이게 마지막 장면이 아니니? 자, 안타까움을 느끼고 슬픔을 느끼고 있는 박희한 영감, 그리고 분노해서 다 터뜨릴 뻔한 서참이. 이게 마지막 장면이야. 자, 그럼 문제 한번 간단하게 풀어보자고. 자, 문제 일 번 봐. A의 서술상의 특징으로 가장 적절한 것. A 부분은 어, 모두가 꿈이었어. 이제 부동산 투자했다가 쫄딱 망한 거야. 어, A 부분의 서술상의 특징. 자, 일 번 볼까? 이야기 속의 인물인 서술자가 회상의 형식을 활용하여 인물의 내력을 설명하고 있다. 내력이라는 게 어디 어디에서 태어났고 뭐 하며 살았고 과거에 있었던 것들을 쭉 얘기하는 거잖아. 근데 여기는 이야기하는 서술자가 밖에 있지, 그지? 어, 그러니까 이거는 처음부터 틀렸어. 이야기 밖에 있는 서술자야. 음, 그러면 이거는 과거 얘기를 하는 건 맞는데 땅 투자에서 실패한 그 시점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회상은 맞지, 그지? 어, 음. 근데 서술자의 회상은 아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한번 가볼까? 이 번. 이 번은, 아니, 동그라미 이 번. 이야기 속의 인물인 서술자가 특정 상황으로 인해 촉발된 의식의 흐름, 밑줄 쳐, 의식의 흐름. 야, 의식의 흐름이라면 이거는 무슨 보통 의식의 흐름을 자동기술법이라고 하는데 극한 상황을 만나야 되는 거야. 물론 개말이 부동산 투자가 전부 다 사기로 끝났지만 그렇다고 해서 의식의 흐름은 아니지요. 음. 자, 이야기 밖의 서술자가 전달하고 있다는 점 때문에 일 번, 이 번은 틀렸고요. 의식의 흐름도 아니고요. 됐죠? 삼 번 이야기 밖의 서술자가 맞았어. 중심인물이 겪은 사건 뭔데? 부동산 거래 투자했다 실패한 거. 요약적, 밑줄 쳐. 요약적으로 제시한다. 요약적은 우리가 보통 텔링이라고 하지. 텔링, 말하기. 말하기 방식으로 간단하게 압축해서 서술하고 있다. 맞았어. 음, 정답은 삼 번이네. 그 다음에 사 번 이야기 밖의 서술자가 인물 간의 대화, 대화 아니고 장소의 분위기를 묘사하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위에서 말한 겪은 사건의 결과를 얘기하는 거야. 오 번 이야기 밖의 서술자가 한 사건에 둘러싼 여러 인물 아니고요. 여러 인물이 틀렸어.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정확한 해석이야. 자, 그 다음
제시가 직접 제시.
그 삼 번의 요약적 제시라는 게 아까 텔링 말하기라 그랬잖아. 어, 직접적 제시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간접적 제시는 showing이라 그래서 보여주기야, 보여주기. 어, 그러니까 텔링은 직접 얘기하는 요약적 제시고 showing, 보여주기는 간접적 제시에 해당된다. 여기는 직접적 제시니까 요약적 제시. 자, 이 번으로 갈게. 땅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땅에 대한 이해야. 음. 위에서 땅에 대한 이해 일 번. 관변 모씨는 축항리 될 것이라고 기대해가지고 땅을 샀어. 근데 갑자기 뭐가 틀어졌단 말이야. 그러면 온전히 자기 손해니까 박희한 영감 꼬셔가지고 사기친 거지, 그지? 어, 일 번 맞았고 이 번. 박희한은 안초시에게 땅의 가격이 오를 것이라고 정보를 전해줬어. 투자하면 어, 대박 날 거라고 얘기해준 거야. 어? 그러니까 가가지고 안경한테 얘기한 거고 투자를 하게 된 거잖아. 삼 번. 안경환은 연구소 집을 담보로 한 삼천 원 빌렸지. 땅을 매입하기 위한 돈을 신탁회사에서 담보 맡기고 삼천 원을 빌렸다. 사 번. 안초시는 안경아가 청년을 보내자 자신은 땅으로 인한 이익을 얻을 수 없음을 깨달았다. 아니야. 청년을 통해서 투자하니까 돈 한 푼 못 만지는데 화가 났는데 참았어. 왜? 나중에 수익 결과가 나오면 오, 육만 원쯤 되면 그 중에 만 원 날 줄 거 아니야? 참자 참어. 이렇게 된 거지, 그지? 이익을 얻을 수 없음. 이게 틀린 거고 만 원쯤 나한테 떨어질 거야. 이렇게 생각한 거야. 오 번. 안초시는 안경아가 땅에 투자하기로 하자 자신을 멸시한 서참이에 대해서 그래 각해. 너가 각해뿐이다 하겠어. 라고 설욕하겠다고 생각했다. 맞았지요? 정답은 사 번이고 이익을 얻을 수 없으면 이게 틀린 거야. 음. 삼 번. 기억부터 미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기역부터 미음. 기역이 뭔지 한번 잠깐 볼까? 어, 앞에서 기역. 재물이란 친자간에도 어, 지금 거액을 잃고 나서 딸하고 아빠 사이에 그냥 완전히 다 싹 관계가 배척돼 버렸단 말이야. 아니야요, 아, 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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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안 돼요. 제발 그만두세요. 뭐 이런 거. 디귿, 명예? 안 될 말이지. 명예를 생각하는 사람이 애비를 저렇게 만들어? 음, 명예를 생각했다면 살아있을 때 아버지를 잘 모셨어야지. 뭐 이런 얘기고. 리을, 장례비가 넉넉하니 자네 돈 그 계집애 안경한테 줄 거 없어. 그냥 우리 술 먹고 갑시다. 그런 얘기고. 이 사람 취했네 그려 말리고 있는 거라고. 자, 그러면 기역부터 미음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일 번. 안초시가 돈 문제로 인해서 딸과 불화하게 된 자신의 처지. 딸도 소용없어. 아무리, 아무리 혈육이지만 지금 망하고 나니까 아버지를 단호하게 내쫓단 말이야. 음, 맞았고요. 니은, 안경화가 서참이의 말을 듣고 당혹감을, 아, 아세요, 아세요, 하지 마세요. 뭐 이런 거. 음, 그만, 그, 그만두라는 이유가 자기 명예 때문이니까. 맞았고. 디귿, 서참이가 안초시의 죽음에 이르게 한 책임을, 책임이 있다며 안경화를 책망하고 있다. 명예를 아는 사람이 아버지 모시는 걸 그렇게 뭐 이런 거야. 맞았고요. 사 번, 서참이가 안경화가 치른 장례식, 장례 방식을 못 마땅하게, 야, 사실은 틀렸지, 이거. 서참이가 장례 방식을 못마땅하게 여길 이유는 하나도 없어. 왜냐하면 서참이 생각대로 지금 장례식이 성대하게 치러지고 있는 거야. 음. 여기서 태도, 안초시의 딸, 안경화의 딸에 대한 그 태도가 너무 위선적이고 이중적이고 그래서 그게 못마땅한 거야. 상대적으로 안초시의 죽음을 슬퍼하고 그것 때문에 분노하고 있는 거야. 사 번 틀렸어, 해석이. 오 번 박희한이 조문객으로 지나친 언행을 하는 서참이를 제지하고 있다. 이거 그냥 내버려두면 어떻게 돼? 안경화가 어떤 딸이었다는 걸 다 말할지도 몰라. 알았니? 그래서 제지하고 있는 거다. 그래서 해석 맞았고, 그래서 삼 번에 틀린 해석은 사 번이다. 장례 방식이 못마땅한 게 아니라 안경화의 태도, 위선적 태도가 못마땅한 거야. 자, 그 다음에 사 번. 보기를 참고, 참고하여 윗글을 감상한 내용이다. 항상 모의고사 문제 풀 때 이거 먼저 봐야 되는 거야, 원래. 어, 이게 첫 번째가 돼야 되는 거야. 음. 이 작품은 일제강점기 급변하는 시대상, 아까도 얘기했지. 부동산이 하는 일을 아예 부동산 회사가 나왔어, 알았니? 어, 그 속에서 살아가는 신구세대에 대비되는 신은 안경화고 구세대, 구세대는 여기 세 사람, 안초시, 서참이, 박희한 영감 담고 있다. 구시대 인물들은 이웃이나 친족 간의 인정, 의리를 중시하는 밑줄쳐 전통적 가치관. 그 다음에 하지만 경제적으로는 몰라, 밑줄. 이게 이제 구시대적 인물의 전형성이야, 그 당시. 이들은 제각기의 방식으로 자신의 처지를 개선하고자 하며 부동산 투기의 바람 속에서 물질적 부를 획득해 경제적 능력을 회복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기도 한다. 대표적인 게 안초시고 박희한 영감도 마찬가지고. 한편 시대적 변화에 성공적으로 적응하고 있는 것으로 묘사되는 근대적 인물은 안경화 구시대, 구세대와는 달리 철저하게 이해타산적, 위선적, 이기적인 태도를 드러내며 이로 인해 구세대와의 갈등을 빚는다. 여기는 지금 구세대, 신세대였지만 사실은 등장인물 갖고 얘기하면 돼. 자, 그러면 적절하지 않은 거. 내용 이거 해석이야, 해석. 안초시가 딸에게 적극적으로 출자를 권유하는 장면. 자신의 처지를 개선하고 이번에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자. 알았니? 나한테도 생기는 거 있고, 알았니? 이게 구세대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지. 맞았고. 이 번 땅값이 올라 졸부들이 생겼다는 소문이 있었다는 대목에서 일제강점기에 부동산 투기 바람이 바람에 편승해서 거기 뭐 몸을 실어서 이익이, 이익을 챙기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얘기지. 졸부가 나왔으니까.
삼 번 안경화가 서참이에게 제 명예도 좀 생각해 주세요 라고 말하는 모습에서 이건 신세대란 말이야. 혈연의 아버지의 죽음 앞에서도 자신에 대한 세간, 세상의 평판을 생각하는 근대적 인물, 이해타산적, 위선적, 이기적인 면모를 확인할 수 있다. 맞았잖아. 사 번 제법 반반한 조객들. 이건 안경화를 보고 온 조문객들이야. 영결식장에 모여 고인의 죽음을 애도하면서도 애도하면서 보이는 행동은 안초시에 대한 인정과 의리를 지키려 하는 의도에서 비롯된 건 아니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진정으로 애도하고 인정하고 뭐 인정의 도리에 의해서 한 거는 서참이 박해한 영감밖에 없다. 정답은 사 번 틀렸잖아.
네.
오히려 정반대지, 그지? 형식적이고 형식적인 조문이 뭔지 알지? 그냥 얼굴 도장 찍고 얼굴 도장 찍고 찍으러 온 거야. 하나니 나 장례식 왔다 갔어 이거 하려고 킥킥거리는 사람도 있었으니. 오 번 서참이가 자네 살았으면 이만한 호살 장례식을 해보겠나? 죽으니까 호사를 누리네. 경제적으로 몰락한 채 딸에게도 홀대받던 안초시의 처지를 떠올렸기 때문에 살아있을 때 형편없는 대접을 떠올렸기 때문에 장례식을 호사라고 얘기한 거야 지금. 알겠지? 음. 요게 그 시대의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인물 안초시를 내세워서 시대상의 변화와 또 신세대라고 할 수 있는 안경화 그 위선적인 어, 위선적인 태도에 대한 비판. 이런 이게 세태소설이란 말이야. 세태소설. 알겠지? 음. 시점은 아까 말한 전적 작가 시점이고.